안녕하세요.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TV 나이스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데 안 그래도 봄 가뭄이 좀 심해지나 싶어서 걱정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번에도 비가 오더니 오늘도 또 비가 와요. 지금 요즘 한참 밭 작물들을 심는 때인데 너무 고마운 비죠. 정말 가뭄의 단비요. 지금 한창 여기 당진은 고구마들을 많이 심거든요. 올해는 호박고구마도 많이 심고 꿀고구마도 또 많이들 심네요. 들에 나가면 전부 다 밭에다가 고구마들 심기 바빠요. 우리 당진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한번 나중에 한번 주문해서 구해서 한번 잡서 먹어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정미면에 있는 작은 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시내권에서 멀지 않은 곳인데 그래도 이제 요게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변에 이제 산속에 있는 그런 작은 집이거든요. 그렇다 해서 많이 높여 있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높이에 이제 대지는 한 203평, 그리고 건물은 23평인데 그런 대로 그냥 이쁘게 가꾸기는 하셨어요, 집이. 이제 가격대도 좀 저렴하고요. 이 집이 시내권도 정미면 소재지에서도 아주 가까워서 저 이렇게 저 동네 보이는 곳이 정미면 소재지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시내권에서 가까워서 좋긴 한데 단 한 가지 흠이, 이 동네가 옛날에 좀 축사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길목에 이제 허름한, 지금은 이제 가축을 기르지 않는데 또 건물들이 아직은 잔재되어 있는 그런 건물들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길목에가 조금 이렇게 썩 이렇게 보기 좋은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밑에 쪽으로 이제 그 양계장이 좀 하나 있는데, 이쪽에서 내가 이 집을 가서 봤을 때는 냄새나 이런 것들은 별로 안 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양계장이 굉장히 이제 시설은 잘 돼 있다고 얘기는 하는데 그거 한 가지 흠 빼면은 굉장히 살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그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래서 좀 보기 이제 그런 거는 안, 뭐 좀 안 보기 안 좋은 거는 좀 있지만 그래도 이제 내 집을 저렴한 금액에 하나 구입해서 좀 거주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괜찮은 집인 것 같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고 그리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금액에 나온 집이니까요. 그냥 주택으로 내가 거주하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서 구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은 집이에요. 집 상태도 상당히 아주 깨끗하게 양호하게 잘 가꾸어져 있고요. 마당도 텃밭도 있고 잔디밭도 잘 가꾸어져 있는데 그 한 가지 흠 때문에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나온 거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